검찰 공무원 시험 준비 기간은 얼마나 되나요? 검찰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는 기간은 개인의 학습 능력과 준비 상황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의 기간이 필요합니다. 검찰 공무원 시험은 법학, 형사소송법, 형법 등 법률 지식과 함께 다양한 시험 과목을 요구하기 때문에 체계적인 학습이 필요합니다. 또한 법률적 이해를 깊이 있게 다져야 하므로 기초부터 시작하여 고급 수준의 지식까지 꾸준히 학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부 수험생은 초기 단계에서 기초학습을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소요하며 기본적인 법률 지식과 문제 풀이 능력을 갖춘 후 본격적으로 시험 준비를 시작합니다. 특히 법학을 전공하지 않은 경우 기초부터 시작하는데 더 많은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일 년 이상의 준비 기간을 두고 체계적으로 공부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또한 모의고사와 실전 시험 준비가 병행되어야 하므로 여유 있는 준비 기간을 설정하는 것이 합격 가능성을 높이는 데 유리합니다.